할렐루야. 함양제일교회 교회 여러분, 지난 한 해 동안 성경을 매일같이 읽어오시고 또 함께 기도로서 생활해 오시며 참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을 봅니다. 성경의 맨 마지막 장이 되겠습니다. 바울 사도가 서신서를 쓸 때 종말로 형제들아 라는 표현을 가끔 하던데요. 헬라어로 아델페 에스카톤, 형제들이요, 끝이 이르렀도다 하는 표현이지요. 우리가 성경 통독을 해왔는데 이제 정말 끝부분에 왔습니다. 고생들이 많으셨습니다. 또한 은혜도 많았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한계시록 19장에서 22장인데요. 19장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준비되는 것을 요한이 보게 됩니다. 하늘이 열려서 요한이 그것을 보니까 백마를 탄 자가 있는데 피 뿌린 옷을 입고 입에 예리한 금이 나오는데 그 옷과 다리에 이름이 적혀 있는데 보니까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의 주로 오심을 예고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 뒤로 하늘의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그의 뒤를 따르는 모습을 요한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또한 그 모습만 있는 게 아니고 만국을 미혹하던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도 나서서 이제 백마탄 자와 하늘의 군대를 대적을 하게 되는데요. 짐승과 거짓 선지자는 붙잡혀서 산채로 유황불에 던져지고 나머지는 백마탄 자의 입에서 나오는 금에 죽게 되어서 공중의 모든 새가 모여서 그들의 살로 배를 불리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심판으로 인해서 잔치상이 차려지는 것을 보게 된 것이죠. 어린 양이 승리하여서 성도들을 신부로 맞이합니다. 구절을 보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라고 이제 선언을 하죠. 심판의 날이 환난을 이겨낸 성도들에게는 잔치날이 되는 것입니다. 20장은 천년 왕국에 대한 기록입니다. 1절에서 3절을 보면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로 용을 잡은 후에 무저갱에 던져놓고 천년 동안 봉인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탄이 꼼짝을 못하게 되는 거죠. 바로 이때에 4절을 보면 순교당한 영혼들, 또 표를 받지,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한 성도들이 그때에 살아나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혼인잔치 이후에 신혼여행을 떠나는 것과 같죠. 허니문을 1000년 동안 갖게 되는 겁니다. 사탄의 궤계나 방해가 전혀 없이. 그 동안에 나머지 죽은 자들은 1000년이 차기까지 살지를 못합니다. 오직 순교당한 영혼들, 그리고 이마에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한 성도들만 그때 살아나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정말 행복한 그런 시간들을 보내며 왕노릇, 주와 함께 왕노릇 하게 되는 거죠. 5절을 보면 이는 첫째 부활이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고, 6절을 보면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둘째 사망이 없고, 둘째 사망이란 무엇입니까? 지옥불에 던져지는 거예요. 영원한 죽음에 처해지는 거죠. 영원한 사망에. 그 둘째 사망이 없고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될 것이다. 그런 이제 예고를 듣습니다. 사탄이 패망하게 되는데요. 7절에서 10절을 보면 천년이 지나면 잠시 사탄이 옥에서 놓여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그래서 성도들과 교회를 진멸시키려고 마지막 발부등을 치게 되죠. 그런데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들을 다 태워버립니다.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게 됩니다. 11절을 보면 이전의 땅과 하늘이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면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준비되는 모습을 요한이 보게 되는 것이죠. 20장 12절 13절을 보면 이제 죽은 자들이 그때에 다 다시 일어섭니다. 다시 일어서서 보좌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되는데 그 보좌 앞에 두 개의 책이 있어요. 생명책이 있고 또 사람들의 행위가 낱낱이 기록된 책이 있는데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는 자기의 행위가 기록된 그 책을 따라서 심판을 받아서 불못에 던져진다는 거예요. 그것이 둘째 사망이다. 그러면서 14절을 보면 이때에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게 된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합니다. 21장은 새 하늘과 새 땅이 모습을 드러내는 이제 기록입니다. 2절에서 4절을 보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다시는 사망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는 그런 이제 도성이, 성읍이 딱 준비되어 있습니다. 6절을 보면 목마른 자들에게 생명수 샘물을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고 또 7절을 보면 이기는 자에게 바로 이러한 것이 주어질 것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합니다. 어린 양 되신 그리스도의 신부로 단장한 이 새 예루살렘의 모습을 이제 기록을 이제 해 놓았습니다. 9절을 보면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는 말씀을 요한이 듣고 가서 이렇게 보니까 어린 양의 신부로서 단장한 새 예루살렘을 보게 되는데 16절을 보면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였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영이 충만히 임재하시는 언약궤의 모습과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성읍인 것이죠. 22절을 보면 그곳에서는 성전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께서 친히 성전이 되어 주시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지상에서의 그런 모습의 성전은 필요가 없어진 것이죠. 23절을 보면 그곳에는 해나 달의 빛도 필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빛이 되시고 어린 양이 등불이 되어 주시기 때문에 해나 달의 빛이 필요가 없는 그런 성읍인 것이죠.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그곳으로 들어갈 것이다 하고 말씀을 합니다. 22장은요, 이제 그 때가 속히 온다 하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7절을 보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고 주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오셔서 보응을 하실 거라고 말씀을 하는데 12절을 보면 내가 줄 상이 나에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말씀을 하고 14절을 보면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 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하고 말씀합니다. 어린 양 예수의 피로 자기 두루마기, 천국의 옷을 깨끗하게 빨아서 희게 준비된 자들은 이제 그 하나님께서 새롭게 마련해 주신 새 예루살렘, 새 하늘 새 땅으로 이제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받을 상급이다. 그 예언의 말씀을 잘 지키고 자기 옷을 깨끗하게 준비한 자들은 주님이 예비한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18절 19절을 보면 이 말씀에 더하거나 혹은 제하거나, 이 말씀을 하나라도 제하거나 하나라도 더하지 말라. 억지로 풀거나 사사로이 풀려고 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더하는 자에게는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을 그에게 더할 것이고 제하는 자들에게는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20절을 보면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시고 요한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고 화답을 합니다. 우리 성도의 소망이 바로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라나타. 주님이 언제 오시더라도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고 언제라도 언제라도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의 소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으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또 우리의 삶을 정말 말씀 위에 굳게 세워서 우리 천국의 주님 앞에 설 때에 입게 될 그 옷, 그 두루마기를 어린 양의 피로 깨끗하게 빨아서 하나님 앞에 그 생명책에 기록이 되고 둘째 사망에 처하지 아니하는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인도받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해도 부단히 말씀을 읽고 또 그 말씀으로 우리 삶을 성찰하고 또 그 말씀으로 소망을 삼아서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내면서 한 해의 마지막 시간까지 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눈 말씀처럼 주님이 언제 오시더라도 또 주님이 언제 우리를 당신께로 부르시더라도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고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심히 연약한 저희들이므로 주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승리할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를 견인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주님의 크신 은혜 안에 새해를 출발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